자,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. 자, 오늘은 딱 이 풍경만 봐도 뭐하러 온지 이제 대충 아시지요? 오늘 카고 하러 왔습니다. 카고. 제가 돌아다니다가 포인트를 지기는 데를 찾아가지고 여기에 딱 한번 자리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이 포인트가 카고하기에 엄청 안성맞춤. 이 조류, 이 물고기가 지나가는 길이죠. 길. 물고기가 지나가는 이 길에 앞에 보면 양식장이 있습니다. 양식장. 저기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면 그냥 고기가 잡힐 것 같은 약간 그런 데 있지 않습니까? 자, 보면 여기 와, 양식장. 이게 이 도로 바로 앞에 이렇게 딱 있습니다. 요래 딱 있습니다. 제가 여기에 자리를 잡아놨고 오늘은 이제 진짜 꽝이 없겠죠. 포인트가 이래 좋은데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좋은 이 길목의 양식장까지 있는 이 특급 포인트에서 오늘 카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제가 요즘에 출종하면 바람이 엄청 많이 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40호, 보시면 40호 바람도 이겨내는 엄청난 카고를 딱 들고 왔습니다. 원래는 30호 이런 거 썼었는데 오늘은 좀 강력하게 40호. 자, 그 다음 이 낚싯대는 요 2.5호, 2.5입니다. 2.5호. 카고가 무겁기 때문에 조금 더 예민한 요거 2호대 쓰려고 했는데 2호대는 좀 무리인 것 같고 2.5호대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불어도 저절로 채비가 극복을 해주는 이 카고 채비에 물고기가 지나다니는 이런 길에 양식장까지 오늘 끝났습니다. 오늘 끝. 자, 오늘도 역시 큰 고기를 잡을 거기 때문에 릴은 큰 겁니다. 자, 이렇게 원줄을 끼우고, 뭐고? 빠지노? 아, 쎄하네. 또 오늘 좋았는데 느낌이. 다시 이 캡을 깨가지고 됐어. 자, 카고 기둥줄에 원줄을 묶고 됐어. 이게 또 입질이 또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한 개를 우선 해서 던져 놓도록 하겠습니다. 던져 놓고 나머지 하고. 오늘 작전 좋다. 자, 밑밥을 으쌰. 아, 이 밑밥 까는 게 아니고 진짜 떨어졌습니다. 뭔가 불길한데. 하지만 오늘 이 좋은 포인트에서 제가 설마 또 꽝을 치겠습니까? 우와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이 뭐고, 씨. 우와, 이 뭐고. 아, 아.
자, 7시 촬영 시작. 아, 후레쉬가 없네. 자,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콜럼버스입니다. 요 선착장에 자리가 조금 있어 갖고 바로 카메라 켰습니다. 자, 아까 오전에 이제 두 번 캐스팅에 카고 두 개 날려먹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. 카고 낚시에 요 또 밤 낚시, 감성돔 또 대물은 또 밤에 또 많이 움직이니까 가을에 좀 그렇긴 하지만 초겨울에도 아마 요 밤에 큰 놈들 돌아다닐 거기 때문에 밤 낚시로 또 카고로 한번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또 야간 카고 또 기술 하나 들어가 가지고 우리 큰 거 대물 한 마리 볼 수 있게 세팅을 완벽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놈의 기둥줄 준비하고, 자, 기둥줄을 연결을 하고, 자, 여기까지 해놓고, 자, 나머지 한 대 더. 자, 됐어 됐어 됐어. 오늘도 이렇게 바늘은 딱 한 개만 달겠습니다. 괜히 두 개 달면 엉키니까. 저 미끼는 아까와 같이 참깨지렁이. 이 카고가 아까 보니까 이 숟가락을 쓰니까 엄청 좋더라고. 꾹꾹 눌러 담아 가지고 1번 카고 스탠바이 끝. 자, 2번 카고. 니 왜 이런 거 있노? 됐어 플러스 됐어 됐어. 자, 좋다 좋다 좋다. 하, 이 1번부터 던질까 2번부터 던질까? 1번부터. 오케이, 좋다, 완벽하다. 자, 대망의 첫 캐스팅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됐어, 좋다. 텐션 딱 잡아놓고, 자, 이제 2번 카고 갑시다. 2번 카고. 됐어 됐어 됐어. 자, 텐션 딱 잡아주고.
까꿍.
자, 어?
잡았어? 잡았어.
아, 이제 던졌는데? 기술이 이제 들어갔다. 저 봐, 저 초리대 꼬꾸라진 거 보이지?
어? 원래 이 낚싯대야?
오늘 좀 예민한 세팅을 했지.
왜?
잡으려고.
왜 하필 오늘인데?
오늘 이제 기술을 좀 들어가는 거지.
기주?
기술, 아빠 기술.
기주이 뭐야?
고기 잡는 기술.
대도 안 한 기술을 하고 있네.
오, 뭐야?
대도 안 하다니 지금.
물 받아놨냐?
아니,
이거 물고기 잡으면 넣는 거 아니야?
그래, 오늘 무조건 잡겠다 이거지.
왜 들고 왔대?
아, 진짜로 물고기를 넣겠다는 지금 의지 아이가 이게.
아빠 이게 뭐야?
이거 물고기 담으려고. 아, 들고 가지 마라. 오늘 그 담을 거다. 아, 진짜.
그치.
엄마 이상하다 맞지? 엄마 가져갔어. 아빠 고기 잡으려 했는데.
저거 있으면 더 맘 아프다.
뭐가 마음 아픈데 오늘 잡을 건데.
나도
오늘 느낌 많이 좋은데.
응?
오늘 진짜 잡을 것 같은데.
또?
아, 또라니. 이제 드디어 채널에 감시가 올라가겠네. 오늘 꽝도 오늘이 마지막이다. 아, 진짜다. 지금 조류가 좋다요, 조류가. 지금 초리대가 감시를 부르고 있다 이거.
왜 하필 이거야?
아니, 예민한 세팅을 했지.
아빠 뭐 잡아?
아빠 감시.
응, 뭐야?
문어?
여기는 문어 잡고 여기는 감치.
알았어.
짠아, 감시가 뭔지 알아?
응.
깊이 있어서 아빠가 못 잡지.
이렇게 하면 캉 해서 여기 쭉 올면은 잡혀.
맞아. 아빠 잡아줄게.
응?
짠아, 이거 아빠가 집에서 얘기해줬어?
응.
야, 이 사람 벌써부터 낚시 이런 거 하지 마.
아니, 기본기를 가르치는 거지. 아, 오늘 집중하려고 조용히 나왔는데.
어?
집중하려고 <laughs> 조용히 나왔다고.
어. 만반의 준비를 해왔다.
오늘 감시회랑 볼락구이랑 장어구이랑 다 먹는 날이다.
엄마, 엄마.
오, 왔다 왔다.
뭐가?
왔다.
이거.
어디?
아, 그거 뭐 터득했다. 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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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몰라요.
아, 톡했는데.
헛겁인데 헛겁이야.
아, 진짜라니까.
초장 유통기한 다 지나가겠.
초장 유통기한 1년 아이가.
감시 잡은 지 1년 안 됐나?
아, 이제 시작이다. 이때까지 연습이었다. 이제 시작이다.
진짜.
와, 이거 진짜 입질했는데. 아, 진짜 이거 입질했다니까.
헛거라니까. 허하나 몸이.
아, 이제 맛 봤다. 이제 온다.
조용하다.
자, 다시 캐스팅. 됐어. 완벽하다. 2번 카고. 자, 2번 카고도 다시 새 출발. 이게 카고도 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 됐어. 자, 됐어. 정확하다. 완벽하다. 이거 진짜 완벽하다. 자, 이제 물어야 정상이다. 이야, 이 기술이 오늘 좀 잘 들어갔는데. 하, 이제를 사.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. 또 방파제 박살나고 물골자리 박살나고 이제 전문적으로 요 카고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선외기 타고 카고 포인트 가가지고 오늘은 진짜로 잡고 오겠습니다. 오늘 잡으려고 전문가 한분 모시고 왔거든요. 전문가. 여기 전문가.
이게 전문가 아니면 안 되지.
그 전문가 모시고 오늘 이거 있지 않습니까? 할 수 있는 건 내가 다 하고 오게 가가지고 이 크다란 거 들고 가가지고 오늘 성공하고 오겠습니다.
빨리 밥통도 올라.
과연 내가 오늘 진짜 잡아야 되는데.
알았다, 알았다. 야, 이런 걸, 아, 나 살다 살다 진짜 통 크다.
아니, 밥을 많이 넣어야 이 돼지. 확실히 만들어주세요, 가게.
알았어, 알았어. 이 압착기까지 내가 들고 왔다, 이거.
야, 이 좀.
희귀템이다.
아니, 근데 이걸로 뭐 잡아봤어요? 아니, 이거 새로 튜닝해서 잡아봤어요?
아, 오늘 처음, 이래 된다.
저렇게 딱 됩니다.
이렇게.
추를 추가하겠습니다. 이 추가 한 2kg는 들어가야 바닷가에 내려가지. 통이 저만한데 1kg는 모자랄 것 같아서 2kg. 물론 작업은 제가 안하고 전문가님이 해주십니다.
아, 와, 좀 안 도와주나?
선생님, 지금 감시 물면 커요?
그 자리는 물면은 거진 한 4자는 넘어간다.
예. 오늘 성공하고 오겠습니다. 파이팅. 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.
아이고. 자, 안녕하십니까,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. 이야, 오늘 날이 뭐 그렇게 좋은 편 아니네. 완벽한 이 카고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카고 포인트에서 똑같이 쓰던 2.5대 세팅해 가지고 오늘 끝냅시다. 오늘은 감시 한 4자, 최소한 4자 정도 보고 집에 가는 걸로. 오메. 자, 일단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 시작을 합시다. 오늘 카고 포인트 왔는데 이 실패를 할 수가 없다. 일단 오늘 참고로 오늘 영하 3도입니다. 영하 3도. 아, 이래 이 노력을 하는데 이 용왕님도 참 무심하네 진짜. 오늘 다 죽었어. 진짜 다 죽었어. 자, 이제 모든 세팅이 끝났고, 자, 왜 지금 낚시를 안 하냐. 자, 한 30분 있으면 이제 정조 시간, 만조 시간이 딱 오는데, 지금은 물이 뒤로 가기 때문에 이제 날물 앞으로 뻗어가는 그 조류를 한번 노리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제 날물이 딱 시작되면 이제 요거 폭탄 밑밥 한번 넣고 이제 카고를 시작을 하겠죠. 카고를 시작해 가지고 4자를 잡겠죠. 4자를 잡으면 오늘 바로 퇴근, 조기 퇴근. 아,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오늘 계획은 좋다. 항상 계획은 좋았지. 그래. 아이고, 너울아 너울아. 자, 지금 엄청난 물돌이 시간이 됐습니다. 이제 때가 왔어. 자, 이 폭탄 넣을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. 자, 콩도 이만하고 삽 들고 왔습니다. 삽, 미니 삽. 자, 한번 넣어봅시다. 이렇게 푹푹 넣어야지. 밥주걱 이런 걸로 하면 한참 걸려. 삽으로. 자, 꼭꼭 다져 가지고. 자, 진짜 밥이 이마에 들어가는데 오늘 고기 못 잡으면 바다에 고기가 없는 게 확실합니다. 이거. 그죠? 이 삽으로 밑밥을 주고 있는 게 뭐 식목일도 아니고. 다 다져 가지고 됐어. 자, 여기저기 꽝 치고 오늘 이것저것 다 준비해왔기 때문에 오늘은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. 자, 갑시다. 자, 투입. 가자 가자 가자. 자, 거의 딱 맞네. 25m 딱 맞습니다. 지금 다 내려갔습니다. 자, 이제 카고로 낚시를 시작해 봅시다. 가봅시다, 가봅시다. 자, 와, 이 캐스팅 앉아 해야겠다. 야, 작정하고 올 때마다 어찌 이리 날이 안 좋을 수가 있지. 오케이, 안착이 됐어. 기다려 봅시다. 자, 이제 폭탄 밑밥도 들어갔고 카고 두 개도 들어갔고, 자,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죠. 이렇게 너울이 치는 날 과연 감시가 물지 안 물지 한번 봅시다. 오늘 꼭 보여드릴게. 자, 10분. 자, 초반이기 때문에 10분에 한 번씩 카고를 갈아줍시다. 오늘은 열심히 할 거니까.
자, 카고를 또 갈아줍시다. 완벽하다. 아, 이 폭탄을 한번 더 넣을까? 폭탄, 폭탄, 밑밥. 아, 폭탄이 잘 들어갔네. 오, 국 다지 가지고. 자, 이 정도 넣어 놓으면 한 30분은 집어 안 시켜도 될 겁니다. 투척! 쭉쭉쭉 쭉쭉쭉. 오케이, 다 내려갔어. 근투로 한 대 타. 자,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. 우와, 이야 이야, 이뭐 나무 심는 것도 아니고 진짜. 도착! 이야, 이 신종 카고 낚시다, 그죠? 밑밥을 주면서 밑밥이 들어있는 카고를 캐스팅한다. 크, 죽이네. 한 마리 물어줬어. 이제 세 통 들어갔다. 자, 노랭이도. 와, 이거 묵직하노. 어, 고기인데? 어, 꼭 간다. 뭐고? 이야, 시청자님들, 고기다, 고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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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 이런 거 잡는 날이 또 얼마 없으니까. 시청자님들, 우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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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 우럭이 영상 살린다. 장타 한번 쳐봅시다. 장타. 좀 묵직한데? 무조건 고기인데 이거? 아, 성대네. 안녕. 그래도 비늘 달린 게 뭐가 자꾸 문다, 그죠? 기분 좋게. 이게 신난다. 자, 장타 칩시다. 장타. 장타. 타이밍이 오겠죠, 이제. 자, 지금이 승부처인 것 같으니까 폭탄, 폭탄, 폭탄. 투척. 와, 이제 한 마리 물때 안 됐나? 이게 핑계가 아니고 카고 시즌이 아직 좀 남은 것 같아. 그때 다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이렇게 바다에서 시간을 보내봤는데 너무 춥습니다. 자, 다음 시간도 바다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